오케라 지금 이게 망고스틴 시즌이라 평소보다 한 람타. 3배 정도 싸요 람타. 마가노 남탄남탄블라1 0 0마 마이 바이 메론 남부탄 마할? 100? 1 0 0 마할 남부탄은 비싸고 망고스틴이 싸네 yeah, i n i s a n 다 Where? 다 e l 서 o from 이 a b a o Dabao. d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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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 you want to include the driver's notch for only 100 pesos? 100 pesos? Mm. Mm. Yes, sir. 130 to 230 only. 1 t 230? I'll t r sir.

차갑지 않은 정도? 더고 도착 차가운 곳에 도착 타월 사줄 수나요 아니요 바이 바이 타 타월 사줄 수 있나요? 아니요 타월 I you? 那里面、那个那没有啊？<music> <music> 따라가고 싶다. 하지만 비가 와요. 히든밸리가 여기가 한국인 분들이 보이콧을 하는 이유가 있는데 아무런 통보도 없이 얘기도 없이 슬슬쩍 요금을 올린 게 지금 한 2년 사이에 3번 됐어요 3번 이곳에 오는 관광객의 50% 이상이 한국인인데 뷔페에는 그 어떤 한국인이 좋아하는 음식도 단 하나도 없습니다 쌀도 완전 굴러다니는 안남미에다가 김치는 당연히 없죠 그래서 여기는 히든 밸리가 아니고 여기는 허킹 밸리 바이바이 뱅뱅리 <목소리도> 망고스틴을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다 얼려서 먹는다고 합니다. <목소리도> 맛있어요.